논어 마음학 강설 제이백사 강입니다. 제십오 권 위령공 이십 장 이십일 장 말씀 강설하겠습니다. 명불칭이라. 예, 이름이 일컬어지지 않는다. 이름이 어, 알려지지 않는다. 예, 같이 보겠습니다. 이십 장 말씀 보겠습니다. 자왈 군자는 질몰세이 명불칭언이니라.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군자는 몰세, 세상이 마치도록 몰아도록 이름이 일컬어지지 않는 것을 질, 근심하는 것이니라. 예, 몰세는 세상을 마치다는 거고요. 아, 명불칭은 이름에 일컬음이 없다. 예, 유명인들의 어떤 허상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 사실 어, 여기서 이름이 일컬어지지 않는다는 것은 실명이죠. 실정에 맞는 그 명예. 그러니까 그 사람이 올바른 가치관과 올바른 진리를 하는 그런 명성에 맞게 일컬어지지 않는 것을 근심한다, 이런 뜻이고요. 세상의 허명, 어, 어떻게 그 이름을 알릴까, 유명하다, 또 그 티비에 나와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런 유명 인사들을 이야기하는 건 아닙니다. 그런 인사들로 일컬어지지 않는 걸 근심해라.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어떻게든지 유명해지려고 노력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지 않다라는 거. 이 문장을 잘못 이해하면 몰세의 명불칭언이니라. 질, 세상을 마칠 때까지 이름이 일컬어지지 않는 것을 질, 근심하는 것이니라. 그래서 혹시나 어, 유학의 어떤 그 출세주의 내지는 자기 명성을 얻으려고 하는 이런 나쁜 짓을 어, 바르지 못한 걸로서 한다는 것을 오해할 수가 있겠거든요. 어, 그래서 여기서는 그런 게 아니다라는 거. 어, 자기 그 명, 자기 이름에 맞는 또 자기 역할에 맞는 것이 일컬어지지 않는 거죠. 어, 논어, 아, 주역의 문장을 보면 분명하죠. 초고왈 잠용무룡은 하위하여 자왈 용덕이 은자야니 불역고세하며 불성호명하야 돈세무민하며 불견시무민하야 락즉 행지하고 우즉 위지하야 학혹이 불가발이 잠용이 아니라. 초구에서 말하기를 잠용무룡, 잠겨있는 용은 쓰지 말라는 것은 무엇을 이루는 것입니까? 무엇을 이루는가? 자왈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용덕이 은자야니 용의 덕이 숨은 것이니 불역호세, 세상과 이름을 바꾸지 않고 또 불성호명, 그 명성을 이루지 않아서 돈세무민, 세상에 달아나서 숨어서 무민, 근심하지 않으며 불견시 무민하며 옳은 것을 보지 못해도 보지 않아도 무민, 근심하지 않아서 락즉 행지하고 즐거우면 행하고 진리를 얻으면 그것을 행하고 우즉 위지하라. 진리를 얻지 못하고 우천하 내세하는 그런 될 때는 위지하라. 나가지 않는 것이야. 하는 것이니 확혹이 불가발이라. 확, 확고해서 어, 가히 뽑을 수가 없는 것이 바로 잠용야니라. 바로 질몰세의 명불칭언은 불성호 명입니다. 이 이름에 이름을 이루지 않는다. 그러니까 어, 지금 같은 혼란하고 어리석은 시절에는 어, 돈세무민 불견시 무민이 맞고, 다만 락즉행지, 진리를 얻고 그 자기의 안빈락도를 행하고 우즉 근심이 있으면 하지 마라. 그 세상의 명예를 구하려고 근심 노심 조사하려고 해서 그것을 이루지 마라. 그것이 바로 아, 여기서 말한 군자 질 몰세의 명불칭언이니라. 해석하겠습니다. 이십일 장입니다. 자왈 군자는 구제기요 소인은 구제인이니라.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군자는 어, 자기에게서 구하고 소인은 다른 사람에게서 구한다. 예, 어떤 일이 이루어지면은 그 일은 내가 잘해서 이루어진 거고, 또 어떤 일이 못해지면은 남이 못해서 이루어진다. 예, 우리말에 잘 되면 내 탓이요 못 되면 조상 탓이다. 이런 말이 어, 딱 어울리는 거죠. 구제기, 자기 자신에서 원인을 찾고 또 자기 자신에서 이유를 찾는 거죠. 근데 여기서 기는 몸기자, 자기, 나의 뜻도 있지만은 기십이라고 해서 하늘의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늘에서 구하고 하늘의 뜻을 구하고, 구제인, 다른 사람에게서 이유를 찾다. 또 세상에서 이유를 한다. 세상이 그래서 그랬어. 다른 사람도 그러는데 뭐 나는 어때? 나도 똑같이 하는 거죠. 이러한 다른 사람에게서 그 이유를 찾고 다른 사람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런 이는 사람은 바로 땅 다섯 오자인데 사람이나 땅, 이 세상 사람 땅에 세상 사람들에게 구하는 거죠.
소인들은요. 그래서 자왈, 군자는 구제기, 자기 양심에서 또 하늘에서 구하고 진리도 구하고 또 어, 잘못됐을 때는 그 원인을 자기 자신에 찾는 거고, 소인은 구제인이다. 다른 사람에게서 찾고 다른 사람도 그러는데 어, 나만 그러냐? 또 어, 잘못되면 조상 탓이다. 남 탓하는 이러한 것은 바로 소인과 군자가 갈라지는 지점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